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문제는 네, 흑선입니다. 네, 흑으로 백을 잡아보는 문제예요. 네, 오늘 문제 신중하시면 금방 푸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자, 푸셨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면은 백이 두 집을 내서 살고요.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만 이어주면은 백이 죽었습니다만 문제는 여기를 단수치고요. 이으면 백이 두 집을 내서 삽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둘 수는 없잖아요. 네. 먹여치면 따내는 순간 여기 한 집 내는 수와 이렇게 한 격으로 두는 수가 맛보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완벽하게 한 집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한 집을 없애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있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백이 이으면 흑이 단수치고 있겠죠. 네, 이거는 아주 괴로운데요. 이거를 두면 이제 먹여치고 네, 단수를 쳐서 네, 침착하게 네, 뒤로 한 차례 물러서는 수가 이 문제의 정답 되겠습니다. 첫 수를 아시면 굉장히 쉽거든요. 네, 백이 여기를 두면 먹여치고 옥집을 내서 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수법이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지만은 정말 많은 실전 또 많은 사활 문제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에 한 발 물러서는 수가 오히려 상대를 최고로 조일 수 있다라는 거, 이거 바둑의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광범위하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 문제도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